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, 일본에 사는 아재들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ざ, ず, ぜ, ぞ, つ.
ざ, ず, ぜ, ぞ, つ. <laughs> 야, 씨. 아, 왜?
네, 우리 한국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일본어 발음, 예, 어떻게 발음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그 꿀팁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우선 예, ざ를 볼게요. 사 발음해봐.
사?
어, 혀 끝 위치 어디야?
아랫니에 붙어있어.
어, 자, 차.
자.
어, 혀 끝 위치 어디야?
사보다 좀 내려온 거야.
그지?
어.
다시 사 발음해봐. 사.
사.
거기서 혀 위치를 고정해서 내리면 안 돼.
어.
거기서 자.
사. 자.
오! 여러분도 따라해보세요. 사, 자. 한 번 더.
사. 자.
맞아야 돼. <laughs> 혀 끝이 사, 이 발음 위치에서 내려가 버리면은 그 발음은 자가 아니고 자가 돼버리는 거예요. 여러분 아시겠어요?
자.
<laughs> 두 개 더 해봐. 자랑 자.
사. 자.
어.
자.
어. <laughs> 나머지 발음도 다를 게 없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발음을 해볼까요? 자, 수, 주, 스, 즈, 세, 제, 세, 제, 소, 조, 소, 조, 스, 츠, 스, 츠. <laughs> 여러분 어떠세요? 어떻게 발음하면 되는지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를 일본어로 해봐.
감사합니다.
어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아, 왜, 왜, 왜?
자연을 일본어로 해봐. 자연.
자연?
어.
시젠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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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
여러분 아시겠어요? 지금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가 아리가또 고자이마스가 됐고 시젠이 시젠이 됐어요.
음. 뭐가 다른 거예요?
<laughs> 이렇게 자, 즈, 제, 조, 츠 단독으로 발음을 하면은 이제 제대로 발음을 하는데 이게 단어라든가 문장이 되면은 예, 발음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.
음. 왜 나 잘한 것 같은데?
쳐 맞아야 돼.
<laughs> 어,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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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쳐 맞아야 돼. 혀끝 위치가 내려가지 않도록 예, 계속 의식해서 발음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예, 발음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
여러분, 중요한 건 혀끝 위치가 내려가지 않도록, 어, <laughs>
예, 의식해야 되는 거야. 멍 때리는 순간 자가 자가 되는 거야.
어. 자가, 자, 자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자 발음이 어려워요.
어, 어,
근데 진짜 한국 사람은 일본어 발음을 정말 완벽하게, 한국어 발음을 완벽하게 할 수 있다고 그런 착각들을 많이 하는데, 사실 한국어 기호로 일본어 발음을 다 어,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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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. 아, 못해. 아니, 아니, 아니요. 불가, 불가능, 이거.
그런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한단 말이야. 근데 사실 일본어 발음에서 이제 한국어 표기로 할 수 없는 발음이 이 많지만 특히 한국 사람이 제일 많이 하는 미스가 이
음, 음. 많지. 음, 음. 저,
자, 자, <laughs> 자, 어, 어,
저. 떨어뜨리지 말고, 자, 한 번 더 해볼까요? 복습. 저, 즈, 제, 조, 츠.
자, 즈, 제, 조, 츠,
오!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
여러분, 안녕!